아, 너무 세서 이거는. 자, 대범한 티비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말이죠, 우리 섹시한 누님을 모시고 이 여성의 욕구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
여러분 안녕하세요. 아름다운 조개 미셸입니다. <laughs> 안녕하세요.
조개라는 것의 의미는 여러분들이 각자 알아서. 대범한 티비 첫 번째 시간 누나가 알려줄게. 제 팟캐스트에 나와서 이 썰을 풀어서 역대급 청취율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유튜브에서도 한번 조회수 뽑아보려고. 편집자님, 만약에 수위 넘는 단어가 나오면 좀 삐처리 좀. 과연 여자도 자기 위로를 하나?
어, 왜 과연 여자도라고 생각을 했을까?
네. 일반적으로 이제 그 남자들이 좀 이제 자기 위로를 좀 많이 한다 이런 인식이 있으니까.
음, 똑같은 인간이잖아요.
네.
하지 하지 왜 안 해?
일단 자기 위로를 너무 한다.
너무합니다. 네.
뭐 그리고 본인 같은 경우에는 저번에 저한테 그런 말도 하셨어요. 바이브가 되는 레이터가 지금 부러졌다.
<laughs>
너무 써서.
아, 네. 아니, 그 부러진 건 아니고 작동이 <laughs> 어느 날 안 되는 거예요.
네. 네. 고장났다.
제 생각엔 이 모터가 <laughs> 하다 하다 멈췄습니다.
네. 네. <laughs> 네. 하도, 하도 사용을 해서.
<laughs> 제가 이제 결혼 전에 저희 친구들이 생일 선물로 사준 거였는데, 아니 사실은 저는 이제 꼭 혼자 풀지 않았어도 됐었는데 <laughs> 제가 괜찮았습니다.
네. 네.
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필요한 시간이에요.
네. 음.
가려운 곳이 있을 때 <laughs> 자기가 긁어야지 제일 시원하지.
아, 그렇죠.
그렇지 않아요?
남이 긁어주면 엉뚱한데 긁어.
어. 그리고 엉뚱하게 긁고 세기도 조금 더 세게 아니면 조금 약하게 뭐 이런 거 있잖아요.
네. 네. 아, 그 조절도 못하죠.
음.
네.
지금이야 지금이야 싶은데 갑자기 멈춘다든지 어떡할 거냐고.
<laughs> 네. 어.
남자들과 관계하는 것 외에 혼자 위로하는 시간은 꼭 필요하다.
네. 뭐 확률로 얘기를 해준다면 백 명이면 제 지인 기준으로 몇 명 정도 한다고 보십니까?
네. 제 생각에는 한 칠십 퍼센트, 팔십 퍼센트는 하지 않을까.
네.
요, 예, 예.
칠, 팔십 퍼센트?
그리고 생각해보잖아요. 그럼 저 어릴 때도 중학생 때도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책상 모서리. <laughs> 아, 전 실제로 봤어요.
네.
제가 지하철에서도 한번 겪은 적이 있어요.
음.
살짝 어디 이렇게 제가 뭐 가방 가다 <laughs> 어, 뭘, 아니, 뭘 들고 앉아 있었는데 그 앞에서 자꾸 이렇게 비비시 <laughs>
아, 본인이 어. 네네네. 뒤에서 문지르면 그 사람을 신고를 해야지.
아니 그러니까 뭐 그렇지만 내가 하, 그래 뭐 힘드시구나.
예.
<laughs> 이렇게 여자들도 이 위로가 필요하다.
<laughs> 어. 아.
그리고 하루에 뭐 많게는 오 회, 육 회, 예.
다섯 번이요?
뭐 그렇게도 진짜 몸이 굉장히 달아올랐을 때.
어, 그게, 어, 그게 가능한가?
아, 그럼요.
이게.
이게 또 남자들하고 좀 다르잖아요. 남자들은 그때그때 계속 뽑아내야 되니까.
어.
<laughs> 여자들은 뭐 그거, 그게 꼭 반드시 삽입을
<laughs>
하지 않아도.
네.
음.
근데 저희가 지금 이거 녹화 바로 직전에 역사에 대해서 방금 녹화를 했는데 <laughs> 주제가 이렇게 확 바뀌네요.
이 채널에 와주셨어요. 너무 많이.
네, 너무 많이 바뀌네요. 어쨌든 스토리가 있는 클리스 그쪽을 이제 보통 위로를 해준다 이런 말씀이신 거죠?
네. 네, 네, 네. 최근에는 제가 하는 다른 프로그램에서 봤는데 이 유두 <laughs> 그 부분을 공략하는 바이브레이터가 나왔더라고요.
아, 네. 아, 그럼,
그래서 제가 지금 거기 주문을 하려고 <laughs> 들어갔습니다.
어, 그래요.
사이트에. 어, 들어보세요.
어, 네네.
이건 실화인데 사이트에 들어갔는데 아무리 찾아도 걔가 안 나오는 거예요.
네. 네.
그 하드래빗에 바이브 딱 쳤는데 안 나오는 거야.
네. 아,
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거기 개인 톡 상담을 했죠.
네.
바이브 언제 들어오나요?
네.
<laughs> 급합니다. 이렇게 했더니 아직 통관이 안 돼. 제가 남편이 없는 사람이 아닙니다, 여러분.
그렇죠. 있죠. 예, 계신데.
그렇지만 여러분이 아셔야 할 것은 남편은 가족이지 않습니까?
네.
<laughs> 밥만 먹고 살 수는 없다.
네.
반찬도 먹고 빵도 먹어야 하고 우리가 간식도 먹어야 하듯이 이게 한 남자와 그리고 <laughs> 꾸준히 아니 그리고 이제 그런 게 있어.
네. 네.
패턴이 너무 반복화 되는 거죠.
네.
그렇다고 내가 지금 다른 남자 뭐 어떻게 어떻게 할 수 없잖아요.
그럴 수는 없잖아요. 예, 그럴 수는 없으니까.
예, 영상이나 보았지. 그래서 뭐 영상이나 보고 썰툰 뭐 이런 거나 보고 하니까 제가 그러면 못 채워지는 부분을 내가 혼자 위로하자.
예. 예.
어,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.
아.
그리고 부부끼리에도 같이 해도 좋아요.
음.
또, 또 다른 흥분을 주더라고요.
네. 부부끼리 따로 자기 위로를.
자기를 따로 하면서 그것도 흥분되고 서로 각자의 부분을 해주는 겁니다.
네. 솔직하게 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니까 오히려 살짝살짝 당황스럽지만 맞는 말씀이셔서 반박은 못하겠어요.
네. 아무래도 자기가 자기 몸을 제일 잘 알잖아요.
그렇죠.
어.
예.
그러다 보니까 어우 진짜 그 부분이 가려운 것을 딱 긁어주는 것이 필요하다 할 때는 뭐 샤워기랄지 뭐 제가 <laughs> 가지고 있는 기구랄지 이용을 해가지고 너무너무 끌어오를 때, 또 어느 날 제가 그야말로 그 욕정이라고 우리가 말하지 않습니까?
네. 음. 예. 음. 예.
막 이 움찔움찔하면서 이런 데 신호가 올 때가 있어요.
예.
뭐 여자들은 생리주기를 앞두고 이제 그 아무래도 그 이런 호르몬이 돌 때, 그럴 때는 아니 갑자기 남편이 없어.
네. 예.
어, 아니면 자.
예.
근데 뭐 깨워서 갑자기 제가 올라타고 이럴 수는 없지 않습니까?
네.
그럴 때는 이제 제가 그리고 이제 하다 보면은 또 뭐 시간도 단축되고 빨리빨리.
그렇죠. 네. 아. 네.
<laughs>
여자는 언제 성욕을 느끼냐가 있었거든요. 근데 살짝 대답을 하셨지만 좀 구체적으로 좀 풀어주실래요?
음. 그게 이제 여자분들마다 다 다른데 저 그리고 같은 사람이어도 시기가 변하더라고요.
네. 네. 네.
생리 전, 후, 뭐 생리 중에 심지어 굉장히 당기는 사람도 있어요.
음. 어, 어.
어, 유독 그때. 근데 이제 생리 중 관계는 사실 뭐 서로 건강에 좋지 않다고 해요. 그러니까 이제 그걸 피하면 전에 굉장히 땡길 때가 있고 끝나자마자가 굉장히 당길 때가 있어요.
네. 음. 아.
음. 아무래도 <laughs> 호르몬 변화겠죠. 저 같은 경우는 거의 다 땡.
음.
했습니다.
처음 이 캐릭터를 봤을 때는 굉장히 놀랬는데 지금은 익숙해진 줄 알았는데 지금도 놀래요. 이 여자분이 이제 혼자 위로를 할 때 뭘 상상하면서 하냐, 뭘 보면서 하냐 이런 질문이 있었는데 아까 그 썰툰 얘기를 하셨는데 여자분들이 보시기에는 조금 내용이 너무 남자들한테 좀 맞춰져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했어요.
음. 그런데 이 영상물로도 어쩔 수 없는 자극적인 게 또 필요할 때가 있더라고요.
네. 네.
약간 거기는 활자로 그 예를 들면 의성어 같은 것이 표현되어 있잖아요.
네. 아, 그렇죠.
되게 큼직큼직하게. <laughs> 뭐 쑥컹쑥컹 뭐 처제 뭐 형수 뭐 옆집 뭐 아 물론 영화로도 있지만 그것과는 다른 또 매력이 있더라고요.
<laughs> 음. 네.
제 이거는 약간 저의 판타지인데 저는 약간의 좀 거친 걸 좋아해요.
네. 아, 그래요?
깨물리 <laughs> 특히 이제 이 가슴 부분, 요 상체 부분.
어. 주변 지인 기준으로 몇 명이 보는 것 같습니까?
아, 근데 제 이것도 제 기준인데 그래도 한 야동으로도 한 오십 대 오십?
네. 네. 남자인 나도 그렇게 징그러운데 여자분들은 아예 못 보겠구나 그런 생각을 좀 했었거든요.
네, 근데 요즘은 이제 워낙 그 노출이 굉장히 쉽잖아요.
네.
유튜브도 있고 제가 보니까 그 뭐 티비도 막 돌리다 보면 성인 채널 너무 금방 나와가지고 어제도 일 분 미리 보기로 갑자기 막 아, 막 이런.
네. 아. 어어어어. 네.
저는 그리고 어릴 때 우리 내 친구들이 까줬었던 건지 모르겠는데 아니면 그 청계천이 가까워서 그런지 모르겠어요. 제가 이제 북촌마을 살아가지고 걔네들이 그 빨간 책이라고 그러는 것도 갖고 오고 그래서 전 좀 일찍 접했어요, 그거를.
음. 아.
그러니까 될성 부른 나무였던 거지.
어. 저 <laughs> 뭘 될성 부른 나무.
<laughs> 아니, 저는 저희 부모님께서도 워낙 지금도 사이가 좋으세요.
네. 음.
지금도 손 붙잡고 다니시고 스킨십을 워낙 하시는 스타일이었고, 게다가 제가 꽤 오래까지 엄마 아빠랑 잤기 때문에 사실 자는 척하고 저는 몇 번 들었거든요.
어, 네네네. 음. 잠깐만요.
<laughs>
뭘요? 설마 부모님이 사랑 나, 아, 진짜요?
어, 네. 네.
야.
그런데 그래서 제가 그 다음날 엄마한테, 아, 엄마, 어느 날 엄마, 내가 살짝 돌려서 말했지.
어. 네.
이미 알았으나 엄마 싸웠어? 그게 아마 그것도 한 초등학교 뭐 일 학년 초등 유치원이었던 것 같은데 난 이미 뭔가 어렴풋이 알았던 것 같아요.
아. 음. 그때 나이면은 싸우는 것처럼 느낄 수도 있겠네요.
있었으나 전 아니었어요. 분명히.
<laughs>
전 아니었어요. 전 굉장히 일찍 깨우쳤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저는 중학교 때도 부모님 장면을 사실 보고 싶었지만 차마 장면까지는 못 보겠고 제가 이제 물 마시러 거실 잠깐 나왔는데 저는 이제 한옥이니까 마당이 있고 저쪽 편 그래서 약간의 실루엣과 <laughs> 진짜 뭐가 아파서 그런 <laughs> 것이 아닌 이, 어, 엄마가 지금은 좋지만 아픈 척하고 계시구나.
아유, 그 무슨 말씀이세요? 네. 음. 음. 네.
뭐 약간 이런 걸 제가 이제 느끼고.
음. 이 야동도 요새는 여자 취향에 맞춰서 나오는 야동이 있다 그러더라고요.
아무래도 여자들은 이제 막 장면 장면 보는 것보다 서사가 좀 있어야 되고, 예, 그래서 얘기가 있어야 되고, 좀, 예,
네. 그쵸, 그쵸. 예. 분위기가 잡혀야 되고, 그리고 너무 심한 노출보다는 예, 어떤 그런 간접적인 그런 좀 예술성을 높인 그런 그 여자분들을 위한 포 플러스 은호가 또 나오고 있다고 하는데 어떤 게 더 누나한테 맞으시는지.
무드, 예, 네. 저는 사실 가리진 않아요.
네, 아, 가리지는 않는다.
<laughs> 네, 얘도 좋고 쟤도 좋고, 저는 심지어 하다못해서 뭐 동물.
네, 네. 와, 너무 세서 이거는.
근데 요게 또 잘 맞는 친구 하나가 있잖아요.
네.
둘이 그렇게 <laughs> 탐구하고 연구하게 돼요.
네.
그래가지고 또 서로 공유하고, 어, 이거 봤어?
어, 음, 아니,
뭐 알려주고, 그거 새로 나온 기계 써봤니?
아, 지금도 서로 그렇게 한다고요?
<laughs> 네. 보다 이제 조금 더 할 수 있죠. 왜냐면 아들들도 남편하고 부부관계가 뭐 좋아봐야 얼마나 좋겠어요.
네. 아니, 왜 남의 가정을 왜 그렇게 얘기해요?
<laughs> 그렇지 않아?
좋을 수도 있지.
어, 좋지 않습니다.
네.
왜냐면, <laughs> 왜냐면 상대가 내가 열려있는 거에 비해서 닫혀있다.
<laughs>
내가 또 이렇게 표현을 막 했을 때, 어, 너 이거 어디서 배웠어?
아, 음,
라고 반응을 한다던가, 진짜 자기를 놀던 여자 남자 취급을 해서, 물론 그 친구가 안 논 건 아닙니다.
음, 음, 음,
하지만 <laughs> 재능을 <laughs> 쓰지 못하고 고이고이 접어둔 채 혼자 해결한다. 그래서 이제 뭐 저로 두, 주, 저랑 둘이 주로 대화하면서 풀거나 하죠.
음.
일단 우리나라 문화가 너무 어릴 때부터 성은 뭐 약간 완전 터부시하면서 뭐 가려야 되는 거, 숨겨야 되는 거 이렇게 생각을 하고, 어, 뭐, 뭐, 뭐야.
그렇죠. 네. 네.
남녀 칠세 부동석이라니.
네.
어떻게, 아니, 자동이어도 모자, 자동석이어도 모자랄 판에 부동석이라는 거 진짜 말도 안 되는 이런 유교 탈레반 진짜 너무 심합니다, 이거 우리나라. 아니, 성, 이런 욕구는 굉장히 자연스러운 인간의 가장 근본적인 욕구인데, 이거를 자꾸 자꾸 막으니까 범죄가 생기고, 뭐 진짜 사실 그런 미디어에다 푸는 것도 우리가 이걸 꽁꽁 싸매고 있기 때문이잖아요.
그렇죠. 근본적인, 네. 음, 네.
근데 결혼한다고 뭐 그게 갑자기 달라질 순 없잖아요.
음, 네.
그리고 나는 여기가 좋은데 이 새끼 왜 자꾸 저기를 짝 대지? 막 이런 거 있잖아. 그럴 때는 말씀을 하세요.
네.
어.
저희 누나가 알려줄게 첫 시간이었는데, 어쨌든, 어, 여자의 욕구와 그리고 야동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지만, 오늘 주는 메시지는 성에 대한 올바른 인식을 갖자!
네. 네, 아니 그래서 우리 이제 어린 꿈나무들은 언니처럼 이모처럼 <laughs> 이렇게 진짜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그런 친구들이 많이 나와야죠.
네. 네. 네.
그게, 어.
떳떳하고 건강한 성생활을 하기 때문에 이런 농담도 할 수 있는 거지.
어, 그럼요.
진짜로 문란하고 그냥 막 이런 사람들은 이런 농담도 못해요. 네.
사실 되게 곤란한 것 같아요.
<laughs> 누나가 알려줄게 첫 번째 시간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 기대해 주시고요. 우리 미셸 누나에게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 많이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.
제 채널은 살롱드 미셸 치시면 되거든요.
네. 네.
이름이 좀 어려워요. 지금 미용실도 아니고 살롱드 미셸에 오시면은 어, 저에 어울리지 않는 <laughs> 역사 공부를 하고 앉았습니다.
네. 네.
와서 좀 놀리셔도 좋고 또 거기서도 성 얘기 좀 주제로 한번 해볼까.
네, 역사도 성이 뭐 빼놓을 수가 없으니까.
그럼요. 어, 어, 성, 성병 걸린 임금도 되게 많다고 <laughs> 까고 계셔요.
예. 네. 아니 뭐, 예. <laughs>
<laughs> 네.